자, 아, 근데 녹화를 안 했네. <laughs> 아, 음. 녹화를 잠깐 껐다, 껐다가 다시 켰는데, 음, 뭐 어쩌, 어쩌겠습니까? 그죠? <laughs> 자, 우리 한일진공 반수익 실현하겠습니다. 한일진공. 자, 한일진공 지금 많이 올라왔죠? 어. 자, 지금 칠 퍼센트 구간. 자, 한일진공 칠 퍼센트 구간 반수익 실현. 한일진공. 자, 한일진공은, 어, 지금 현재, 자, 일 차 청산이 됐고요. 자, 만약에 오늘 추가 슈팅이 나와서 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면은 자율 청산. 아, 이거 십오 퍼센트 나오겠다. 그죠? 십오 퍼센트 나오겠다. 벌써 지금 십이 퍼센트 올라왔네요. 십일 퍼센트. 아하. 자, 고점 돌파. 그러면 전고점 돌파하면은 삼천이백 원대, 삼천, 삼천이백 원이 아니지. 삼천삼백, 삼천이백칠십 원. 자, 삼천이백칠십 원이 삼천삼백 원이라 가정해보고요. 그러면 십사 점 칠팔. 자, 이 녀석이 지금 현재 어딨어? 아니야, 지금 차트를 좀 보면서 얘기를 해드려야겠네. 저만 계속 보고 있었네. 아, 죽이죠? 자, 한일진공. 자, 삼천사백 원. 삼천사백 원이면 우리 브이아이 발동이죠? 삼천사백 원대 브이아이 발동인데.